어느덧 중년 배우 반열에 들었지만 여전히 롱런 중인 헐리우드의 레전드 배우들.
Yeah.
이들의 비결은 비록 이미 헐리우드의 자리를 잡았더라도 꾸준히 색다른 도전을 한다는 점인 듯한데요. 그리고 이에 맞춰 여러 신선한 작품 소식이 들려오는 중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레전드 배우들의 신선한 신작 총정리 바로 시작합니다.
The new version.
첫 번째 작품은 이번엔 지옥이 아닌 천국으로 향한 키아누 형님의 굿포춘입니다. 해당 영화에서 키아누는 기존의 어두운 이미지와는 달리 천사 가브리엘로 등장하는데,
Martha?
Yes, Gabriel.
Is there any way I can have more meaningful duties? I want to guide people. I want to change their lives.
To save a lost soul, you have to find a lost soul.
그는 주로 작은 일들만 처리하는 천사였으나 어느 날 더 큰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수호천사에 도전하기로 마음먹습니다.
A lost soul. Arch, I'm an angel. My name is Gabriel. I'm here to save you.
What?
그리고 열심히 지구를 뒤진 결과 아르지라는 소시민을 발견하는데,
Wait, you're telling me I have a budget guardian angel?
Kinda.
그렇게 보급형 수호천사로서의 삶이 시작되죠. 이후 그는 아르지의 삶을 화려하게 만들어줬으나 문제는 이로 인해 아르지가 타락했다는 점. 이에 가브리엘은 바로 총을 꺼내 아르지를 학살이 아니라 실패의 대가로 날개를 잃었고, 이렇게 된 거 지구에 정착해보기로 마음먹습니다. 이런 신선한 스토리라인을 담은 굿포춘은 간만에 나오는 가벼운 분위기의 키아누 리브스 작품이며, 그뿐만 아니라 세스 로건, 산드라 오 등 여러 할리우드 스타들도 출연할 예정이랍니다. 거기다 십팔 세 이상 등급을 달고 나온다 하니 아마 여러 수위 높은 개그들이 난무할 듯 싶죠.
He's an angel.
He's fucking hot.
Yeah.
I'm gonna go sit on his face.
That will really confuse him.
굿포춘은 올해 시월 십칠일 개봉 예정이며 과연 천사로서의 키아누는 어떨지 함께 기대해보도록 하죠. 다음은 일단 복수해야만 할 것 같은 리암 니슨의 신작 총알탄 사나이입니다. 해당 작품은 오는 팔월 일일 개봉이며 팔, 구십 년대에 인기를 끌었던 동명 시리즈의 sequel 영화인데요. 오리지널 총알탄 사나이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드립, 그리고 특유의 슬랩스틱으로 큰 인기를 끌었었죠.
Frank, your buddy.
그리고 예고편에서부터 알 수 있듯 이번 영화 또한 근본 코미디를 이어갈 듯 보입니다.
What do you want, little one?
Your ass.
재밌는 점은 리암 니슨이 원작 주인공의 아들로 등장한다는 점인데요. 허나 이는 원작과 연결고리를 만들기 위한 수단일 뿐 스토리는 원작을 보지 않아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Nope.
즉 sequel이긴 sequel인데 도리어 reboot에 가까운 작품이란 것이죠. 그리고 리암 니슨이 또다시 직접 액션을 선보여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다소 느리긴 하나 이는 스턴트맨 활용을 최소화했기 때문이며 액션 배우라면 직접 스턴트를 해야 한다 라는 리암의 철학 때문이라고 합니다. 명배우답게 멋진 마인드죠. 리암 니슨이 모든 걸 내려놓은 작품인 만큼 꼭 극장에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Who are you?
Frank Drebin, Police Squad. The new version.
다음은 스크린으로 돌아오는 전설의 게임 스트리트 파이터입니다. 이 게임이 무슨 게임인지 몰라도 아도겐만큼은 모두가 알고 있을 텐데 이런 인지도를 빌려 여러 번 실사화 시도가 있었으나 모두 폭망으로 돌아갔었죠. 허나 이번엔 진짜 각 잡고 제작 중이라 하는데요. 무려 소니 픽처스와 레전더리 엔터테인먼트가 손잡고 제작 중이라 하며 출연진은 확정되지 않았으나 크리스 헴스워스, 제이슨 모모아 등 네임드 배우들이 물망에 올라있다 합니다. 아이피 자체도 너무 좋고 대규모 자본까지 투입된 만큼 캐스팅만 루머대로 이루어지면 대박일 듯한데 부활을 꿈꾸는 스트리트 파이터는 이천이십육 년 개봉을 목표로 진행 중이라 합니다. 이번엔 괴수 영화계의 대표격의 컴백, 프랑켄슈타인입니다. 우리에겐 듄, 문나이트로 익숙한 오스카 아이작의 신작인데요. 허나 그보다 더 눈길이 가는 건 감독이 무려 기예르모 델 토로라는 점입니다. 매번 신비로움과 기괴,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아 선보이는 감독이기에 프랑켄슈타인에 너무나 어울리는 인물이죠. 게다가 프랑켄슈타인은 기예르모가 이십 년 넘게 준비해온 숙원작이라 하는데요. 매번 영화화를 시도했으나 여러 문제에 봉착해 무산됐었고 좌절을 거듭하다 드디어 넷플릭스의 도움을 통해 제작에 성공했다 합니다. 스토리의 방향은 정체성을 부정당한 존재가 자신의 창조주에게 복수하는 내용일 거라 하는데 이 과정에서 괴물의 슬픔, 분노, 좌절 등 수많은 감정 표출이 있을 거라 합니다. 또한 핵심 테마는 과연 괴물은 누구인가가 될 것이라 하죠.
I had determined that the memory of my evils should die with me.
거기다 예술 영화처럼 보이는 비주얼과는 달리 살벌한 액션씬까지 담겨있다 하는데요. 비주얼과 철학, 거기다 풍성한 볼거리까지 전부 담겨있는 해당 영화는 십일월 공개 예정입니다.
In seeking life, I created death.
다음은 하와이 전사로 돌아오는 제이슨 모모아의 신작 치프 오브 워입니다. 팔월 일일 애플티비에서 공개 예정인 해당 드라마는 모모아가 직접 제작에도 참여할 정도로 심혈을 기울인 작품이라는데요. 본인의 고향인 하와이의 역사를 다뤘기 때문입니다. 배경은 십팔 세기 말 서구 열강의 침략을 받은 하와이인데 여기서 모모아는 주인공 카이나 역을 맡아 그들의 침략을 막기 위해 전장에 뛰어드는 건 물론 하와이를 위해서라면 물불을 안 가릴 것이라 하죠.
ʻAʻole kēia lā.
이 시리즈의 특이한 점이라면 하와이 원주민의 시각에서 이야기가 전개되기에 하와이 전통 언어를 최대한 활용했다는 점인데요.
Nāu e ʻimi
이뿐만 아니라 배우들 역시 폴리네시아 출신 배우들로 캐스팅해 최대한 몰입도를 높였다고 합니다. 또한 전쟁이 핵심 주제다 보니 자연스레 거대한 스케일을 자랑할 예정인데 여기에 한스 짐머의 음악까지 더해지기에 벌써부터 대규모 전투신이 기대되죠. 다음은 또 하나의 애플티비 작품 스모크입니다. 해당 작품은 킹스맨으로 스타 반열에 오른 테런 에저턴의 신작인데요. 대중에겐 재치있고 발랄한 요원 이미지가 강하겠지만
Are we gonna stand around here all day? Or are we gonna fight?
이번 작품에서 그는 백팔십 도 분위기를 바꿔 방화조사관 구슨으로 돌아옵니다.
Fire isn't just an element. Fire is an organism. Fire watches. Fire waits.
스모크는 실화 기반으로 만들어진 범죄 스릴러로 생명을 앗아가는 연쇄 방화범 사건을 다루는데요. 집요하고 초인적인 직감을 가진 구슨은 최선을 다해 방화범을 쫓지만 성과가 없었고 이에 파트너 형사 미셸이 붙게 됩니다.
I've been told you have two serial arsonists working this area.
You don't know anything about arson.
Yeah, but I know a ton about crime scene analysis.
Accept the help. You need to get somebody quick before one of them kills again.
그리고 둘은 힘을 합쳐 방화범을 쫓기 시작하는데
You seem a little off.
하지만 미셸은 사건을 파면 팔수록 구슨에게 이상한 느낌을 받기 시작하죠.
If I suspected your husband of a crime, would that shock you?
이렇게 방화라는 독특한 소재를 다룬 스모크는 예고편에서 테런 에저턴이 보여준 연기 변신만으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유월 이십칠일 애플티비를 통해 공개 예정이니 놓치지 말고 시청해보시길 바랍니다.
What crime would that be?
이번엔 파격적이었던 존 시나의 캐릭터 피스메이커 시즌투입니다. 피스메이커는 평화를 위해서라면 폭력도 불사하는 히어로로 때론 히어로인지 빌런인지 헷갈리는 인물인데요.
Activate Sonic Boom!
시즌 일에서 그의 어디로 튈지 모르는 여정을 담았다면 이번엔 그의 성장에 초점을 맞출 예정입니다. 자신의 과거와 새로운 목적 사이에서 갈등하는 모습이 펼쳐진다고 하는데, 즉 이제 그에게 평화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생겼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점은 피스메이커는 새롭게 리부트되는 디씨 세계관에도 속한 히어로란 점인데요. 따라서 그린랜턴, 호크걸 등 몇몇 뉴 디씨유 히어로들은 이미 등장이 확정된 상태고 어쩌면 슈퍼맨 역시 깜짝 출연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Superman's an alien. He's got a poop fetish.
What?
Get the fuck out of here.
Oh yeah.
Where do you get this nonsense?
Google.
Well, it's not true.
You know more than Google? Well, congratulations.
시즌 일에서도 다른 히어로들의 깜짝 등장이 있었기에 기대해봐도 좋을 듯하죠.
You're late, you fucking dickheads. Go fuck another fish, asshole. I'm so fucking sick of that rumor.
It's not a rumor.
피스메이커 시즌투는 팔월 이십일일 공개 예정이며 국내에선 쿠팡플레이에서 시청 가능합니다.
Who the fuck are you?
네, 오늘은 이렇게 레전드 배우들의 신선한 신작을 정리해봤습니다. 이렇게 매번 새로운 도전을 하는 배우들을 보고 있다 보면 저 역시 열정이 불타오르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들의 도전 중 누구의 도전을 가장 응원하시나요? 이는 댓글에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ready for the next adventure, pal?